아, 신발 새로 사고 싶다.
아, 요새 인별 사탕 그거?
응.
야야, 저기 봐봐.
헐, 진심 부럽다.
와, 실물 쩔어. 사진보다 더 예쁜 것 같은데?
헐, 건지야 인별 그린 거 봐.
와, 근데 확실히 모델이라 그런지 느낌이 많이 다르다. 그치?
그러니까.
얘들아, 지난편 평가 성적표 나왔어.
아, 빨리 해리 거.
하늘.
어? 오, 우리 둘 다 all A.
나에게 부러움과 질투의 거리는
혼자 뭐해?
딱 너와 내가 서 있는 이 거리만큼 가까워서 깊고 오래된 질투가 불쑥 튀어나올 때가 있다.
원래 학교 사이트에 학교 전체 시간표 다 올라오는데 우리 학교도 워낙 인원수 너무 많아서 내가 이거 구하느라 엄청 힘들었어.
우와, 어떻게 구했어?
야, 나 이래봬도 구독자 10만 명 있는 유튜버야. 10만 구독자 중에도 우리 학교 학생들도 있지.
특별반 시간표는 없어?
특별반 없애고 싶어하는 사람이 범인인데 특별반 시간표는 왜?
혹시 모르잖아.
그럼 지금 특별반 시간표 물어볼게.
응.
근데 자율연습 시간이라고 해도 선생님은 같이 계시는데 여기를 어떻게 왔을까?
글쎄.
특별반 시간표 왔는데.
일단 포지션부터 정하자.
오케이, 좋아.
그럼 센터는 누가 할래?
센터는 당연히 지야.
그럼 센터는 권지아가 하는 걸로. 잘 찬성?
찬성. 그리고 난 뒤쪽에서 댄스 포지션 서포트할게.
난 보컬 포지션 서포트할게.
그럼 너는 살짝 애매하네.
난 혜리가 메인 보컬 했으면 좋겠는데? 뭐 전에 들어보니까 리드미컬한 노래 잘 부르더라.
아니 그러니까 그 시간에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사람은 특별반 선배들 뿐이라는 거잖아?
야, 특별반 선배들이 그랬다는 거 말이 안 되잖아.
맞아. 그 족보를 훔쳐서 우리한테 준 것도 이해가 안 되고.
특별반 아웃종이를 붙였다는 건 더더욱 말이 안 돼.
특별반 선배들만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 시간표 보니까 자율연습 시간인 반이 꽤 많아. 자율연습 시간에 양호실이나 화장실 간다고 하고 빠져나왔을 수도 있잖아.
그러네. 리리야, 나도 그 시간표 좀 잠깐. 아, 배웠다.
야, 피나잖아.
어? 야, 괜찮아? 야, 이거.
피 많이 나?
아, 괜찮아. 그냥 살짝 베인 거야.
빨리 양호실 가자.
그래, 특별반이고 범일고 나발이고 빨리 양호실 가자. 빨리 가자, 가자, 가자.
리리 얼른 와! 니네 말 똑바로 해. 신발 혜리가 따라온 거 아니야. 혜리가 나한테 예쁘다고 얘기해줘서 내가 먼저 산 거지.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말하지 말아줄래?
아, 죄송해요. 저희는 그냥 신발이 똑같길래. 야, 가자, 가자.
그래도 살짝 베인 거라 다행이다.
응, 엄청 살짝 베인 거라 진짜 괜찮아.
근데 아까 김영훈 진짜 빠르더라. 강훈 이렇게 손잡고 있고 완전 심쿵했잖아. 이러다가 커플 탄생 하는 거야?
아, 그런 거 아니야.
아니긴 김영훈이 너 좋아하는 거 딱 티나는데. 그치 리리야?
어? 아, 글쎄.
뭐야 너 은근 수연이 편 만든다? 서운하게.
당연하지. 리리 내 편이거든.
아, 나 손에 땀이 엄청 많아서.
아, 그렇구나. 미안.
아니야, 얼른 가자.
용민쌤은 누구에게나 다정하지. 정신 번쩍 들게 쓴 커피 마시고 정신 차리자. 아! 어, 써.
아, 희라쌤, 무슨 일이에요? 괜찮으세요?
아, 커피가 너무 뜨겁고 써요.
네?
저한테 이러지 마세요. 용민쌤 누구에게나 다정하고 친절하신 거 아는데 더 이상 제가 오해할 만한 행동 삼가해 주세요. 더 이상의 친절은 거절합니다.
희라쌤이니까 희라쌤이라서 최대한 다정하고 친절하게 대한 겁니다. 계속 오해하셔도 됩니다. 희라쌤 오해하라고 이러는 거니까.
네?
졸려. 매점 갈 사람.
야, 완전 콜. 야, 갈 거지?
나도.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배고프다.
리리, 매점 가자.
아, 난 별로. 그냥 교실에 있을래.
그래? 근데 수연이는 어딨지? 야, 김영훈, 수연이는?
몰라. 아까 종 치자마자 나가던데.
그럼 그냥 우리끼리 갔다 오자.
혹시 뭐 사다 줄까?
어?
뭐 좋아해?
아니야, 딱히 생각 없어. 이러다 쉬는 시간 끝나겠다. 얼른 갔다 와.
그래.
아까 나 베일 때 같이 베인 거지? 미안해. 괜히 나 때문에.
아니야, 너 때문 아니야.
짠! 커플밴드. 이따 끝나고 같이 떡볶이 먹으러 갈래? 내가 쏠게.
좋아, 대신 코너는 내가 쏠게.
오, 완전 좋아.
나는 네가 좋기도 한데 밉기도 했어. 너뿐만 아니라 다른 애들도 전부 다. 깊은 곳에 숨겨둔 썩은 질투가 너는 예뻐서, 보라는 뭐든 잘해서, 하늘이는 집안이 좋아서. 처음엔 분명 그냥 부러운 거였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질투가 되더라고. 너희가 밉고 너희를 미워하는 나한테 화가 났어. 불쑥 튀어나올 때가 있다. 미안해. 하지만 나는 더 이상
됐어. 나도 너 질투하고 미워한 적 있는데 뭐. 쌤쌤이네 우리.
썩은 질투에 먹이를 주지 않는다.
꿈같이 설레는 사랑이 찾아와 포근히 나의 품에 가득 안고 서로를 더 깊이 뜨겁게 알아가 여름 같은 매일을 보냈는데 차가운 바람이 불어와 사랑은 하얗게 식어가고 간직하고 싶어도 이번 겨울은 너무 추울 것 같아.